클레멘타인을 리뷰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. 다행히도 제가 클레멘타인을 안 봤거든요. 다행인 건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에 있더라고. 그래서 지금 봤습니다. 네, 아직도 귀에서 소리가 들려요. 아빠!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가 아닙니다. 당장 누르세요. 미국 할리우드 스타죠. 스티븐 시걸 나오는데 그 당시에는 굉장한 화제였거든요. 외국 배우가 한국 영화에 나온다는 게 보통 일은 아니었어요. 지금도 그렇잖아. 지금만 생각해보면 저평가될 영화는 아니. 이제 본격적으로 볼게요. 배우 이동준 주인공이 태권도 시합에서 편파 판정으로 지는 내용이 나오는데 본인의 이야기가 투영된 것 같아요. 그리고 산모도 죽으면서 영화가 시작이 됩니다. 지금 영화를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더 실감나게 평가를 좀 해보려고. 지금까지 괜찮은데? 네? 괜찮은데? 아무튼 실에 빠진 주인공이 미국으로 자취를 감춰요. 그러다가 불법 파이트 프로모터를 만나게 되는데 이 사람은 그 경기가 편파적이라는 걸 알고 있다고 그래. 그러면서 프로모터가 돼주겠다고 하는 거야. 승부사 이제 기질이 있는 주인공이 뭐 결국에는 그 제의를 받아들이고 이제 활동을 하는 거지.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경찰이 되고 이제 7년이 지났어요. 7살 정도 돼 보이는 딸이 나와요. 그러니까 외국으로 잠적했다가 딸을 위해서라도 맘 잡고 경찰이 돼서 살고 있다는 거잖아. 이게 충분히 개연성이 있어. 그리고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는 중간에 또 나와요. 괜찮아. 뭐 이 정도면 억지는 아니야. 아니 근데 진짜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아요. 영상의 퀄리티 같은 거는 뭐 시대가 오래됐으니까 그건 이해를 해야지. 자, 근데 정의에 불타는 주인공이 약간 꼴통이야. 깡패들 막 주워 패고 다니고 이러니까 문제가 계속되니까 경찰을 관둬요. 그러니까 잘린 거지. 그래서 아무튼 뭐 딸하고 알콩달콩 잘 살고 있었는데 깡패들이 주인공을 스카우트해서 파이트 클럽에 다시 또 세워요. 그러니까 주인공은 돈도 없고 벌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. 근데 이것도 개연성이 없는 것도 아니야. 그렇잖아요. 싸움도 좋아하고 승부사니까 큰 돈도 벌 수 있다면은 딸을 위해서라도 할 수 있는 부분이야. 충분히. 그러다가 큰 파이트 제의가 들어와요. 그리고 깡패들이 딸을 이용해서 협박을 하고 결국에는 이래저래 이제 수락하게 되는 내용이에요. 이제 뻔한 클리셰인데. 근데 여기서 반전이 있는 게 죽은 줄 알았던 아내가 살아 있었던 거야. 근데 뭐 아무튼 이것도 개연성이 없는 것도 아니야. 이것도 <laughs> 감독이 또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어. 그러니까 길어지니까 빨리 넘어갈게요. 자, 그리고 한국의 전형적인 이제 신파가 이제부터 시작이 돼. 죽은 줄만 알았던 엄마와 딸과의 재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싸우는 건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거야? 어? 이 스티브 시갈이 언제 나오냐고. 앞에 인터벌이 잠깐 나오고 안 나와. 나 그거 기다리고 있는데. 자, 그래서 목숨을 건 한판 승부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야 스티브 시걸이 나와요. 그리고 이제 주인공이 뒤지게 맞아. 이제부터 이제 하이라이트 같아요. 막 딸이 울면서 막 일어나라고 막 그냥 막 일어나! 막 그러면서 이제
일어나! 아빠!
클레멘타인 노래 뒤에 깔리고 막 일어나를 진짜 한 5분 하는 것 같아요. 아. 이게 망작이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 같습니다. 이제 아빠! 아빠! 이게 한두 번 나와야지. 이 아빠를 한 30번 불러요. 아빠! 이 샤우팅. 한 5분은 해. 주인공이 링 위에 쓰러져 있다가 딸의 아빠 샤우팅을 듣고 이제 벌떡 일어나서 이제 날라가기로 스티븐 시걸의 턱주가리를 돌리고 이기는 내용이에요. 한 방에 가더라고. 이거 뭐 그냥 뭐 두 대, 그냥 한 방에 가 그냥. 날라가기로 그냥.
진작 쓰지. 그럼 그거를 왜 이제야 쓰냐고. 그 필살기를 아까 썼어야지. 이거를 극장에서 봤다면은 굉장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뭐 이 정도로 뭐 잘 정리하고 끝났으면 모르겠는데, 야, 이제는 딸이 엄마 샤우팅을 하기 시작해. <laughs> 울면서 또 엄마!
엄마! 엄마!
엄마! 막 나도 힘들더라고. 아, 그때부터는 나도 조금 힘이 들더라고. 그러니까 애가 우는 장면이 체감상 한 영화에서 20분 나오는 것 같아. 와, 징그럽게 울더라고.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스티븐 시갈이 나와서 인사하고, 이제 이동준이 이제 태권도는 정신력이 무예다 뭐 이런 이제 뜬금없는 이제 국뽕 멘트 치고 영화는 끝이 나요.
Taekwondo is state of mind.
결국 알콩달콩 잘 살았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이게 망작이 맞죠. 망작이에요. 망작인데 그때는 굉장히 이제 파격적인 망작이었겠지. 주인공인 이동준이 실제로 또 태권도 선수였고 그런 것들을 잘 이제 우라카이 해서 만든 영화 같은데, 이제 뻔한 클리셰로 이제 떡칠된 망작은 맞지만 이동준의 태권도 사랑, 그것은 이제 곧 조국에 대한 사랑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본인이 잘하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하고, 연기도 나쁘지 않았어요. 연기도 괜찮아. 액션도 잘하고, 액션 좋더만. 그리고 또 스티븐 시발